자, 요것도 할게요. 자, 이 사람은 결혼을 못했다. 이제 그 얘기야, 결론은. 왜 못했냐? 재가 있잖아요. 여기 재죠? 재가 있지만 이거는 무게 합했죠. 그럼 얘 거야. 음. 자, 앞으로 우리가 볼 때 사주 대운도 봅니다. 몇 페이지냐면 이백칠십육 페이지. 대운. 대운 보죠? 그러니까 무게 요 안에 뭐가 있습니까? 인계, 인계요. 무는 없죠. 그쵸? 그럼 무게 합하면 얘를 밑으로 끌어 내리는 겁니다. 끌어내리는 거예요. 계수가. 그 무, 무토로 볼 때 자는 무슨 궁이에요? 절태궁이라고 들어보셨죠? 태궁이에요. 그럼 태궁은 지금 막 애가 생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무토가 막 생기는 것밖에 안 되니까 약한 거야. 그럼 이거는 오 년이 절대 안 가고 기껏 가야 이, 삼 년 밖에 못 갑니다. 얘가 끌어, 끌어올리면서 지가 작용을 먼저 해. 이해 가시겠죠? 얘가 어, 얘 한 이, 삼 년 되면 얘가 벌써 올라가서 작용을 해. 끌어내렸기 때문에. 이것도 항상 끌어내렸다는 것도 되고 뭐도 돼요. 합도 됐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 무의 부인이지 내 부인이 아니에요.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내 여자가 아니다 그 얘기예요. 음. 자, 그리고 이 여자라고 하나 있는 건 일로 가버렸어. 이게 이제 형제도 되고 어, 뭐 형님도 되고 여러 가지죠. 음. 갔어. 나는 묘유 충 맞았어요. 일시가 충 맞으면 이혼하고 백년해로 못한다는 게 추명가 있잖아요. 그럼 있는 여자는 하나 가버리고 묘유 충을 맞으면 여자가 별로 없다 이렇게 봐야죠. 백년해로 하기 힘든 여자다. 아직 결혼하기 어렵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 남자예요. 그러면 재가 없으면 여기 이론은 합해도 남자가 보잖아. 합의 원리, 궁합의 원리로. 그럼 여기 합 어디 있어요? 남자 될 만한 합.
묘가 볼 묘 속에 갑.
어? 묘 속에 갑 있죠? 나는 기죠? 그럼 이렇게 합이 되죠? 그럼 묘가 일종의 내 부인이요. 합신인데. 근데 묘가 갑이 저게 제대로 있냐? 묘유 충만하게 날아가니까 합도 깨졌죠. 그러니까 일이 깨지고 있는 남자, 여자는 저쪽으로 가고. 그러니까 나는 결혼하기가 어렵다. 그럼 사주는 뜨거워요, 안 뜨거워요? 좀 뜨겁죠? 뜨거우니까 조후로는 자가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필요하죠. 그럼 자는 누구래요?
자는 누구야? 여자는 여잔데. 아, 이 사람의 부인 아니야. 그럼 누구의 위에 있으니까? 아니, 나의 위에 있잖아. 그렇지, 형수지. 자, 여러분 보세요. 진짜 형수일 수도 있고, 내가 형이라고 부르는 형수도 있겠지. 뭐 동네 형이든 상사 형이라든 형이 있겠지. 이해 가시겠죠? 그러면 이게 형수, 친형도 될 수 있고, 뭐라 그럴까? 이웃 지인의 형도, 형수도 있잖아. 그럼 형수가 나를 좀 시원하게 해주죠. 그럼 뭐 어떻게 해석해야 돼? 가끔 이런 거 있잖아. 어디 놀러 갔더니 그저 형수가 와서 저, 저 신형수가 혼자 사시는데 내가 반찬 좀 싸드릴게. 어, 뭐 하시면 내가 좀 이렇게 좀 해줄게. 뭐 정 힘드시면 뭐 살기 힘든데 우리는 남편 빨래할 때 뭐 빨래 좀 해드리든지 이렇게 보탬이 되는 뭐가 있다. 그렇게 해석하시면 되지. 아, 보탬이 있는 형수는 있네. 자유파가 맞았지만 자유파는 결국은 금생수예요.
본인도 형수를 좋아한다는 얘기.
그렇죠. 왜? 도움이 되는데. 도움이 되는데. 필요하니까. 이게 이제 이 나를 이걸 시켜준다는 얘기는 화가 많으면 기토가 이렇게 좀 화가 많은 사람은 반드시 이게 많아. 훅 끌어올리는 거. 어, 어. 어, 우라증 같은 거. 힘들다. 뭐, 힘은 이 형수가 와서 또. 그러면 물질적으로도 되지만 모두 도움을 줘요. 정신적으로, 아유, 뭐, 뭐, 응? 이, 아니, 그러지 말고요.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좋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여자도 생기고 사는 게 좀 편한데 조언도 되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조언이나 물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뭐 이러이러한 여자는 있다. 그럼 여자를 꼭 구하고 싶으면 누구한테 부탁해야 돼? 그렇지, 얘한테 부탁해야지. 나는 미호충 맞았는데 자리가 비었잖아. 이게 배우자 비자가 비었잖아요. 그렇게 해도 되시겠다. 그리고 멀리는 또 뭐도 있어요. 자모 형도 있어. 멀리는. 그러니까 이건 나쁘다고 형이라고 하지 말고 일단은 멀리 이런 형도 있다. 근데 이거는 시켜주는 역할을 한다. 그러니까 마음의 위안이 되든지. 또 이걸로 보면, 이걸로 보면 이게 뭡니까? 재죠. 그러면 재는 뭐에 해당합니까? 재. 돈도 되죠. 또 재는 뭐도 돼요? 음식도 돼요. 음식도 가끔 해다 주고, 또 돈에나 경제적인 관념도 주고, 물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형수가 하나 있다. 근데 얘는 도움이 안 되죠. 얘는 안 되잖아. 경쟁자도 되고 빼들어가는 사람도 되고. 음.